자, 격려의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. 안치홍 화이팅! 자, 여러분들 우리 거의 저번 시즌 끝나고 한 159일을 기다렸습니다. 그리고 오늘 첫 번째 경기예요. 네, 오래 기다리셨는데 네, 첫 번째 경기 지고 있다고 너무 또 인상 쓰지 마시고요. 우리 선수도 오늘 흠상 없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, 경기는 아직 안 끝났으니까요. 조금만 더 힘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4번 타자입니다. 3루수 노시환!
3, 2, 1, jump!
잘 쳤는데요. 잘 잡았네요. 아쉽습니다. 노시환 화이팅! 야, 여기 밑에 계신 분들이 이렇게 자발적으로 일어난 적은 진짜 오랜만인데 좋아요. 일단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. 5번 타자 1루수 최은성!
But I need to tell you something.
안타 최은성! 홈런 최은성!
Like you, do you want me to?
저! 자, 목소리 크게 한 번 더! 누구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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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 자, 오늘 황금 같은 주말에 굉장히 힘들게 예매를 해서 오신 거잖아요. 그쵸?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오셨는데 응원가를 다 틀어보지도 못했고, 그래서 마지막 공격은 즐기면서 오늘 144경기 중에 첫 번째 경기니까 아시겠습니까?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지고 있다고. 자, 선수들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힘을 주는 함성 발사! 잘해서 뛰어! 어? 어? 와! 문현빈!